반갑습니다. 마음 원 프로젝트 진행을 맡은 장진혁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첫 발병 이후 어, 모두가 힘든 시간을 살고 있지만 유난히 더 힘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어, 소외된 이웃들인데요. 많은 부분에서 좀 더 적극적이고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했지만 어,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피해는 사회적 약자에게 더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마음 원 프로젝트. 어, 마음 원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의 어려운 시간과 힘든 마음을 어, 함께 나누면서 사랑의 온기를 나누는 시간 준비를 했습니다. 어, 함께 하시면서 함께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초대 손님 모셔보겠습니다. 이연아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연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면 이연아 씨는 오늘 첫 시간에 초대 손님이기도 하고요. 어, 저희 마음 원 프로젝트를 진행할 저의 파트너기도 합니다. 어, 연아 씨를 이제 첫 게스트로 모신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어, 북한 이탈 주민분들이 사회적 약자로 살아가고 있다는 보도는 뭐 종종 들리고 있고요. 또 연아 씨가 어떤 분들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첫 초대 손님으로 모셨고요.
예. 네.
어, 연아 씨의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북한 주민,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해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어, 마음 원 프로젝트, 제가 어, 이 원이라는 단어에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일단 하나라는 뜻의 원, 그리고 모가나지 않는 느낌의 원, 또 바라고 원하는 것을 뜻하는 그런 느낌의 원, 또 둥글게 하나로 어, 통한다는 느낌의 원.
그렇죠. 네.
다 조합해보면 소외되어 있는 모든 어려운 이웃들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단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
어, 바로 그 의미처럼 또 저의 이야기가 여기에 또 솔직하게 먼저 터놓아지면 다른 북한 이탈 주민들도 더 편하게 이 시간을 갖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예.
연아 씨가 제 마음에 들어갔다 나간 것 같아요.
아, <laughs> 예.
<laughs> 너무, 네, 제 마음을 표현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연아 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어, 마음원 프로젝트 첫 번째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아 씨가 이제 대한민국에 오셔가지고 만난 분들이랑 뭐 처음 대화를 하실 때 가장 먼저 듣는 질문인 것 같은데, 이제 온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어, 그쵸. 그 말 많이 듣죠.
네,
어, 십이 년도에 한국에, 대한민국에 정착했으니까 올해 차로 그냥 만 구 년?
만 구 년.
네.
어, 꽤 되셨네요.
아, 그러니까요. 어제 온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네, 네.
<laughs>
그 탈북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예.
탈북을 결심하게 된 이유를 좀 여쭤본다면요.
어, 좀 여러 가지 이유들이 막 엉키고 뒤엉키고 막 이래서 어느 순간에 그 꼭지점이 됐다고 우리가 보통 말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원하고 진짜 갈구하다가 정말 참지 못할 부분에서 딱 이르게 되는데, 그래도 그중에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하면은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이제 북한에서 생활을 하실 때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예.
그쵸.
그럼 남한으로 넘어가면, 남한으로 탈북을 하게 되면 좀 경제적으로 나아질 거라는 생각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생각은 우리가 흔히 북한의 티비라고 하잖아요.
네.
텔레비전을 이제 보다 보면 그 남조선 사람들이 이제 막 시위를 하는 게 나와요.
네.
노동신문에도 실리고 생존권을 위한 남조선 주민들의 뭐 투쟁, 노조 뭐 이런 활동 이렇게 해서 딱 실리는데, 어머, 아니 저 사람들 생존권을 위해서 투쟁한다는데 얼굴들이 사실 다 너무 이렇게 벌기우리하고 도당 책임비서 얼굴 이상으로 좋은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이게 이제, 어, 건강해 보이고 활력이 있어 보인다 이런 뜻이죠?
잘 먹고 잘 사는 얼굴들이죠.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북한에서 사실 일반 주민들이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네.
다 그냥 빼빼 마르고 혈색들도 막 거무튀튀하고 안 좋고 한데, 그런 얼굴들을 보면서 못 사는 거 맞나?
음. 네, 네.
이런 사실 의심 같은 게 들다가, 그러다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음. 네.
몰래 몰래 들어오는 그런 매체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도 접하고 또 중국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런 상품의 질이라던가 한국 화장품, 뭐 옷, 뭐 이런 것들 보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있죠.
예, 못 살지 않는다. 이 나라는 분명 잘 사는 나라다.
네, 네, 네. 아하.
그런 것들도 있고, 나중에 대한민국이라는 쌀이 또 이렇게 어, 지원으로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그게 일반 주민들 공급으로는 해결이 안 됐지만 시장에 풀릴 때 적십자사로 들어온 그 쌀에 대한민국이라고 딱 써 있고 그 쌀 먹어보면 진짜 좋거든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알죠.
먹어보면 알죠. 네.
아, 이게 바로 호남 쌀인가 보다.
네. <laughs>
<laughs> 그런 생각하면서 차츰 차츰 생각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결심을 했다고 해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제 실행을 옮기는 그 과정도 굉장히 험난했을 것 같은데 그 남한으로 건너오시는 과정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쵸. 그럼요, 그럼요.
과정은 일단 저희가 뭐 결심이 딱 굳어지면 국경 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쉬워요. 그래서 쉽게 브로커 같은 사람들도 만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브로커를 어, 아주 쉽게 만나서, 그래도 우연하게 만나서 그분이 어, 한국까지 가는 선을 연결해 주겠다고 애초에 떠나기 전부터 그렇게 약속을 잡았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중국에 저는 인신매매를 그래도 다행히 안 당하고, 어, 아이, 그렇죠.
예. 그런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예.
많이 있죠. 근데 사실 저는 인신매매를 당해도 갈 거라는 각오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절실했다. 네, 네.
타향길을 걷는데 <laughs> 뭐 삼 대 각오라는 게 있잖아요.
네.
맞아 죽고 얼어 죽고 굶어 죽을 각오를 가지고 떠나야 된다 이렇게 떠났는데 다행히 그 브로커가 팔아먹지 않고 한국선에 넘겨줬어요.
음.
<laughs> 그래서
네. 참 이게 웃으면서 말씀하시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아요.
예. 아유, 그때는 근데 이게 죄송한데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도 나중에 계속 웃으면서 얘기할 거거든요.
네. 네.
<laughs> 이게 아, 좀 북한에서 이것 때문에 되게 오해를 많이 샀어요. 어, 엄중한 일을 많이 당하는데도 자꾸 웃어가지고 한국에 와서는 지금 웃으면서 또 얘기하지만 사실 예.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방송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근데 그때는 어, 사실 이렇게 죽을 각오를 하고 떠난다는 게 쉽지는 않죠.
네.
예, 또 어, 그렇게 뭐 운이 좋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인신매매 안 당하고 중국에서 칠 일만 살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칠 일 동안도 계속 이동하는 경로다 보니까 태국, 뭐 어, 라오스, 태국을 거쳐서 오는 여정이 딱 한 달 정도 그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음. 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짧, 짧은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 체류하던 기간도 굉장히 긴 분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예.
그러면 혼자 오신 거예요? 처음에 오실 때?
그때는 제가 처음이었고 뱃속에 아기가 있었어요.
네. 아,
그래서 아기 임신 초기에 넘어왔는데 일단 한국에 딱 왔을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오 개월 정도, 예, 그렇게 돼서 결국 여기 와서 출산을 했죠.
예. 아, 네네. 네.
예.
그 부모님도 같이 저는 살고 계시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부모님은 나중에 모시고 오신 거예요?
네. 그러면 나중에 모셔왔죠.
아니, 그 어떻게 그러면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그런 비용이나 이런 거를 연아 씨가 다 부담을 하신 거고요.
예. 그럼요. 근데 그게 좀, 음, 저는 그래, 그렇게 빨리 모셔올 줄은 몰랐거든요.
아, 예, 예.
근데 그것도 역시, 어, 제가 좀, 어, 간사하다고 해야 되나? 매일 소원을 비는데 산꼭대기에 교회가 있었어요.
네. 예, 예.
그때 너무 간절하니까 하나님이 뭔지, 뭐 부처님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빌 수 있는 곳이면 다 빌었거든요.
음. 종교가 뭔지도 모르고, 예. 네.
그래서 막 산꼭대기에 절이 있으면 절을 가고 뭐 교회가 있으면 교회를 가고 해서 아기를 업고 새벽 기도를 그렇게 갔었어요.
음, 음. 네. 아,
가서 부모님 만나게 해달라고.
예.
음, 그래서 그렇게 빌었더니 빨리 이루어지더라고요.
아유, 네네.
부모님도 빨리 오셨고 헤어져서 딱 일 년 육 개월 만에 부모님 얼굴 뵀었어요.
아, 참.
예. <laughs> 지금 행복하죠?
밝은 연아 씨의 이런 모습 때문에 이제 하늘도 감동하시지 않았나.
예. 아, 그러게요. 제가 진짜 그때는 <laughs>
네. 그 북한에서 이제 중국을 거쳐서 대한민국으로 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처음에 발을 딱 디뎠을 때 느낌이 어땠습니까?
낯설었어요.
낯설었어요?
예.
뭔가 감격 막 이런 것보다?
어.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간절하게 원해서 온, 어, 나라지만 인천공항에 발을 딱 밟았는데 막 낯설더라고요.
예. 네. 음.
그리고 그 멋진 공항의 모습들이 딱 들어오기 전에 나 이제 엄마 아버지 다 봤네. 못, 못 만나겠다.
아, 그때만 해도 그런 생각을.
이젠 예, 여기까지 왔으니까.
네네.
그리고 제가 참고로 인천공항에 공항에 딱 내렸을 때 제가 맨발로 걸어 다녔거든요.
어, 왜요?
태국에서 신발을 사 신었는데 이게 신발이 제일 싼 걸 사 신어가지고 이게 삼 일 신었는데 이게 신발 깔창하고 이게 분리가 된 거예요.
네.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laughs> 신고 못 다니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뭐 누가 내 발만 보겠어 하고 저 맨발로 인천공항에서 내려갔고 국정원까지 들어갔었어요.
네. 정말, 예. 정말 그 첫 발을 내디셨네요.
예.
신발이 없는 상태로.
신발이 맨발로, 맨발로 한국을 <laughs> 밟았죠.
맨발로. 네.
한국 땅을. 예.
참. 연아 씨도 그렇고 주변에 북한이탈주민 분들을 보면 처음에 대한민국 왔을 때 좀 어떤 부분이 힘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똑같은 것 같아요.
같아요?
제가 겪은 느낌이랑, 음, 일단 나 여기 왜 왔지?
네.
어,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불러주는 것도 없고, 어, 저는 그래도 제 경험에 나름 북한에서 나 나름 잘 나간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든 부분은 빼고 직업적으로.
네, 네, 네. 네.
근데 어, 한국에 오니까 애를 하나 잔등에 업고 갈 데도 없고 오라는 데도 없고 전화 한 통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막 박탈감, 소외감, 막 그리고 고독감 죽겠는 거예요, 그거는.
네. 음.
그러니까 우울증 같은 게 저절로 이렇게 또 출산 직후니까 더 많이 오고, 그런 경우를 제가 다른 분들한테 물어봐도 똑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디 조금 나가면은 또 사투리가 그렇게 또 심하게 나오니까 중국이냐 뭐 연변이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듣는데, 그런 이야기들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는 크게 작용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아, 그래요?
예, 의외로 중국이면 어때?
어. 음, 음, 음.
뭐 중국, 중국 사람들은 차라리 좋잖아.
네.
중국을 마음대로 갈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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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냥 중국이에요? 그럼 네, 중국이요. 이럴 때도 있었고.
음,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를 나가도 이제 내가 해외에서 체류를 좀 오래 해야 된다 생각이 들면 주변에 누가 아나, 아는 사람 없고 친구 하나 없고 터놓을 이야기를 할 사람도 없는데 그래도 뭐 전화 통화나 요새는 또 화상 전화로 부모님이나 가족이랑 이렇게 연락을 하고 지내는 걸로 좀 위로를 받긴 하는데 어떨 때 연아 씨는 가장 부모님이 뵙고 싶었어요?
음, 네. 그 좋은 걸 봤을 때 제일 생각나더라고요.
좋은 거 봤을 때.
예.
네.
그러니까 예.
함께하고 싶으니까.
예를 들어서 꽃이 여긴 많이 피잖아요. 그냥 아파트 문을 열고 나가면 비싼 아파트가 아니어도 그냥 다 꽃밭이에요.
네네. 네.
화단도 잘 조성돼 있고. 북한에 있을 때 사실 뭐 김일성이나 김정일 그 생일이나 이렇게 서거일이라 해가지고 그날에 꽃을 마련하는 것도 사실 엄청 힘든 일이거든요.
음.
산을 다 뒤져야 돼요.
네.
꽃 한 송이 만드는데, 그 찾아내는데.
네.
근데 나가면 그냥 꽃밭이고, 아, 그냥 화려한 조명이고, 그냥 다 맛있는 게 천지고 이러니까 그럴 때마다 부모님 생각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네. 음. 음.
나 이거 먹을 양심이 있어? 막 이런 생각, <laughs> 자책을 계속 하는 거죠.
네. 그렇게 이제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어떻게 보면 연아 씨가 먼저 오시기도 했고 젊으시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한 가족의 가정의 가장 역할을 맡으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거기서 오는 좀 책임감, 또 좀 안 좋은 얘기로는 부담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부담감은 좀 죄송한 얘기지만 뭐 열 살 이상부터 계속 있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예, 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쨌든 가장 계속 어, 그래 난 타고난 가장이야 이런 마음가짐이 있었는데 문제는 고향에서 부모님을 딱 모셔왔으니까 좀 더 잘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
어, 북한에 계실 때부터? 네. 네.
그래도 이 살만한 세상에 왔으니까 좀 더 좋은 곳을 모셔 이렇게 다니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압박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먹는 거는 뭐 언제나 진수성찬이죠, 사실은.
네, 네.
그래서 그건 그렇게 아쉽지가 않은데 늘 어, 나 일만 하다가 보면 부모님 언제 모시고 다니지?
음.
이런 압박감이 지금도 그렇고 그때 제일 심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평생을 대한민국 사회에서 살아온 사람들도 내가 가장이 됐다라는 이제 역할이 바뀌었을 때 부담감이 굉장히 컸, 크거든요.
예.
크잖아요.
음, 네.
근데 연아 씨는 더더욱이 그런 책임감이 컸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쉽지 않아요, 그게.
네.
<laughs>
대한민국 국민이 되신 지 만 구 년, 뭐 이제 십 년째가 되셨고, 시간이 그래도 꽤 흘렀잖아요. 강산이 변한다는 <laughs> 시기인데. 네.
네.
북한 이탈 주민분들이, 그리고 연아 씨가 언어나 뭐 문화 차이로 인해서 좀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하나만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음, 많은데 제가 이렇게 한국에 정착해서 어, 저도 어린 나이에 오다 보니까 소개팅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맞선을 맞선 맞선이라기엔 좀 그렇다.
어, 예. 소개팅으로 하시죠, 우리.
예, 소개팅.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결혼을 해야 되니까 이게 만났는데 어디서 만났냐면 에버랜드, 용인 에버랜드를 갔어요.
네. 음.
그래서 그분이 절 보고 커피를 먹겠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숍을 갔어요.
네. 네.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다.
커피 메뉴가.
예, 뭐 부르지도 못할 언어로 다 외래어로 돼 있으니까 제가 눈이 딱 가는 게 에스프레소가 가는 거예요.
네. 아,
뭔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딱 집었는데
네. 가격도 가장 저렴하잖아요. 거기 있는 메뉴들 중에.
아, 가격까지는 못 보고 <laughs> 이름까지만.
못 보셨어요? <laughs>
그래서 딱 집었는데 그거 입에다 딱 넣는 순간 제가 뿜었거든요.
네. 너무 쓰니까. 네.
예, 그 남자가 있던 말던 뿜었어요. 뿜고 헉! 속으로 그랬어요. 어머, 뭐 이런 독약 같은 거를 날 다 줬지?
네. <laughs> 독약이요?
그래서 바로 잠시만요. 예, 엄청 씩씩하게 잠시만요.
네. 네네.
잠시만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들 잘못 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하고 컵을 들고 갔어요.
네.
그래서 엄청 그래도 교양 있게 <laughs> 저 죄송한데요.
네. <laughs>
여기다 물을 타주시는 걸 깜빡하신 것 같아요.
당당하게 교양 있게 말씀하셨군요.
<laughs> 네.
네네네.
근데 제가 너무 정중하게 아, 죄송한데요. 근데 실수하신 것 같아요. 물을 타주시는 거 깜빡하셨죠?
음, 음.
했더니 막 매니저가 막 부르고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네.
그랬더니 뭘 주문하셨냐고 하는데 뭘 주문했는지 외우질 못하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아니 제가 저, 저 다섯 번째쯤 되는 거 했는데 했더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 이게 원래 이 맛입니다.
음, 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웃었어요.
음. 네.
그래서 웃고 다시 들어와서 안 먹었죠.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다시 주문을 다른 걸로 드릴까요? 이렇게 하는데 제가 잘못한 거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하고 완전, 완전 시크하게 나왔는데 이분 다시 안 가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분이 왜 그러시냐고 물어봐요.
네.
남자분이.
네.
그래서 아니요, 제가 주문을 잘못했나 봐요. 엄청 쓰거운 걸 물을 안, 안 타주고 준 줄 알았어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했더니 막 웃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커피가 거기 북한엔 없어요. 그래서 이런 커피는 없었어요 하고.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우스운 일들이 살아가면서 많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뭐 해외에 나가서 이제 뭐 모르는 메뉴 시켰을 때 실수하는 경우도 종종 많으니까요. 근데 뭐 이 말씀을 하셨어도 이해를 해주셨을 텐데 그래도 저는 연아 씨의 그런 뭔가 당당함, 밝음이 어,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아, 무식하게 당당하죠.
아유, 그렇게 표현하지 마시고요. <laughs> 좋은 의미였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반대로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마음 아프게 하는 뭔가 편견 아니면 뭐 좀 나쁘게 얘기하면 차별과 같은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네. 어, 개인적으로 조금 좀 저는 단순한, 단순한 쪽으로 모든 걸 좀 받아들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얼마 전인데 정말 최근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제가 너무 이렇게 노력을 하는 삶이 그 좀 자유의 땅에 왔으면은 좀 적당히 먹고 적당히 살지 그렇게까지 발악을 하는 정도로 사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저는 부족하니까요. 저는 북한에서 산 세월이 너무 아깝고 여기서 흘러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어, 제가 <laughs> 그냥 예, 좀 발악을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아니 그래도 북한에서 온 사람 치면 그만하면 차도 뭐, 어?
음.
뭐 외제차는 아니더라도 국산차 끌고 다니고 그 정도 뭐 애도 이렇게 키우고 뭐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면은 나름 그러니까 그 북한 사람 기준에서는 너 많이 해도 살만한데 왜 그렇게 자유를 못 즐기고 악을 탁을 너무 악을 쓴다는 표현을 자꾸 하시니까 북한 사람 기준은 그럼 뭘까 이런 생각이 좀 살짝 들면서 어, 이것도 어찌 보면은 편견에 속하겠구나.
네네. 음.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북한 사람이면 늘 소박하게 살아야 된다는 기준은 사실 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은 북한 주민이 아니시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이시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뭐 누리는 것들 다 누리고 싶으신 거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유를, 자유를 향한 또 그런 뭐 나아가는 방향이기도 하니까.
네네네. 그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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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